둥근 안경테에 건장한 체격, 흐릿한 눈빛. 절대 잡히지 않을 것이라 장담하던 갓갓이 결국 대중 앞에 고개를 숙였습니다. 지난 구일 안동경찰서에서 특정인 소환 조사를 받던 스물네 살 문모 씨는 조사 여섯 시간 만에 본인이 갓갓임을 인정했고 경찰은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십이일 오전 영장 실질심사를 위해 안동경찰서를 나선 그는 기자의 질문에 응하지 않고 호송차에 올라탔습니다.
쟤들 막 피해.
이후 대구지방법원 안동지원에서 영장심사를 마친 문 씨는 처음으로 입을 열었습니다.
혐의 인정하십니까?
네, 인정합니다.
혐의 인정, 인정, 혐의 인정하십니까?
피해자들에게 죄송합니다. 죄송하다 말씀드리고 싶.
결정적 근거가 뭔가요? 자백하게 된.
문 씨는 이천십팔 년 말부터 지난해 삼월까지 텔레그램에서 일 번에서 팔 번까지의 채팅방을 만들고 아동 성착취 동영상을 유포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번 갓갓을 포함해 n번방 주요 운영자로 꼽히는 박사방 조주빈과 부타 등이 모두 붙잡히면서 경찰은 조주빈의 마지막 공범 일명 사마귀를 쫓고 있습니다. 문모 씨에 대한 구속영장이 발부됨에 따라 경찰은 혐의 내용 공개와 함께 빠르면 이번 주 안에 신상공개회의를 열어서 신상공개 여부를 결정할 계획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전명주입니다.